자, 과일 이미지를 하나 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장의 이미지가 있었는데 물론 여기 PNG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좋겠죠. 자, 여기 키위라는 이미지는 JPG 이미지인데 누군가 저한테 줬습니다. 이 이미지를 좀 이용해서 뭔가 작업을 해달라. 지난번에 제가 마술봉까지 좀 보여드리긴 했는데, 예, 여기 있는 원본은 항상 원본 보존의 법칙, 컨트롤 J, J 스치는 바람에 뭐 이런 식으로 컨트롤 J 자주 씁니다. 자, 아니 웬 자야? 워드같이 자도 있죠? 예, 레이아웃 할 때 많이 쓰이는 건데 이거는 포토샵 작업할 때는 가끔 나오기도 하는 화면인데 혹시 이런 화면이 뜨시는 분들은 예, 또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서 R 이렇게 눌러주시면 예, 이게 ruler라고 하는 이제 레이아웃을 할 때 많이 쓰는 건데 이걸 누르게 되면 자가 안 보입니다. 컨트롤 R 뭐야? 컨트롤 R. 오, 안 보이네. 방해가 되거든요. 아, ruler를 자라고 하는구나. 그렇죠. 예, 선택 도구 옆으로 이렇게 펼치면 2열 종대. 오케이. 마술봉. 여기 보면 이건 배색을 선택해서 지워주는 도구였죠. 이건 차이를 한번 구분 한번 해보시라고. 자, 매직 완드 기본값 32, 탁 체크. 오, 좋아요. 그런데 이 자연스러운 저 그림자는 뭔가 수치가 뭔가 어이구 이거는 안 되겠는데. Tolerance. 예, 뭐 컵라면을 뭐 1분 아니면 30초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거랑 똑같은 어떤 기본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60 어때? 100까지가 제일 좋아요. 100, 109, 저 토스트도 너무 하면 타는 거 아시죠? 식빵 타잖아요. 100 정도가 제일 무난한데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야, 역시 깔끔하지는 않네요. 시프트를 눌러서 추가? 시프트 추가? 아, 여기 시프트는 어디나 똑같아요. 어이구, 예, 이런 낭패. 자, 여기서 이제 배경을 제거하는 목적으로, 아, 물론 문제는 없어요. 요 자리에서 delete 해주고, 꼭 이걸 켜놓고 보시면 안 돼요. 꺼놓고, 그렇지. 근데 깔끔하게 떠야 되는데 그림자 왜 지웠어? 라고 한다면 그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봐서 이렇게 부수적인, 그러니까 예, 어느 정도 내용을 좀 조절하면서 하시면 문제는 없어요. 자, 손이 좀 많이 가고 있죠? 어이구, 이거는 좀 아닌가 봐. 아니야, 뭐 나쁘진 않아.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자, 이 그림자는 좀 변수입니다.
이 마술봉이랑 같은 방을 쓰고 있는 이 비슷한 동료들이 좀 살고 있어요. 아, 나를 부르지 그랬어. Quick selection, 빠른 선택. 퀵, 뭐 아시죠? 퀵. 배달 빨리 해주는 그런 분들. 안전운전. 자, 헤이. 하나만 좀 부탁해. 컨트롤 J. 켜주고요. 이거는 퀵이라는 아저씨를 써볼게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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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이 뭔데? 퀵 같은 경우는 현재 예시가 보이죠? 꾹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쭉 선택을 해주는 예시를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모양이 저처럼 동그랗게 보이나요? 그죠? 동그랗게 보이나요? 기본 상태가 이거 브러쉬라고 하는 기본적인 채색하는 거랑 비슷한 이런 커서 모양이 좀 바뀌는데, 이거 여러분 붓을 앞에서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동그랗네? 뭐 이런 느낌? 자, 요거는 여러분들 저기 네, 여러분 키보드 중에 보면 이렇게 생긴 애와 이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하나는 작아지고 하나는 커집니다. 드로잉 할 때도 뭐 종종 쓰이는데 우리나라의 서예 붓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커지게, 작아지게 한번 조절 한번 해보세요. 두두두둑 두두두두둑. 오, 커졌네. 탁, 짝, 주르륵 주르륵 쭉쭉쭉. 어이, 너무 빨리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거 이것만 쓰려고 했어. 오케이. 어때요? 빨리 되죠? 그래서 퀵입니다. 퀵. 네, 퀵. 자, 이 녀석의 성능을 한번 보죠. 이 친구는 비아 카피를 안 해도 될 것 같은 정도인데, 자, 여기서 요만큼만은 컨트롤 J로 해서 떠내 볼게요. 어때요? 딱 떠지죠? 와우, 너무 괜찮아. 이게 너무 많은 게 있으면 좀 헷갈려요. 필요 없는 거 지워보겠습니다. 키. 이렇게 쓸 필요는 없는데 K1. 여기서 와서 이 친구는 어떨까요? 좀 화면 맞추고 보면 안 될까? 컨트롤 0. 여러분 브라우저에서도 컨트롤 0 하면은 화면 딱 맞게 확대 축소할 때 쓴다고 했었죠. 자, 이 부분도 한번 클릭한 다음에 한번 주르륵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오, 너무 좋아. 좋아? 오, 이런 것까지는 안 될까? 여러분, 털끝 하나까지 해서 거기 살아나게 그 세포까지 보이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자, 이거는 그냥 백그라운드 자체에서 해도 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대상만 빨리 선택해주는 아주 괜찮은 quick. Control J. 자, 미안한데 말이야. 야, 너는 필요가 없다. 자, 봐서 이 두 개 너무 복잡해서 창들은 항상 방해가 될 때는 탭 F7번. 딱 필요한 게 뭐야? 이 둘만 필요해. Wow, quick이야 역시. Quick 추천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물이 배경과 확연하게 구분이 돼 보일 때 클릭하고 드래그하는 걸로 빨리 선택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뭐 복잡한 애들도 혹시 얘를 이용해 보신다면 빠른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애들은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요? 저장을 해줘야죠. 그냥 컨트롤 S를 눌러서 우리가 작업하는 공간에다가 저장해주면 좋겠고요. 키위, 오케이. 자, 뭐 그중에 또 tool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녀석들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ool. 자, Object Selection. 이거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신차입니다. Object Selection. 글쎄요, 이거는 object라고 하는 벡터 개념이랑 좀 관련이 있는데, 예, 지금 우리가 다루는 거에서는 예, 이런 모래시계가 돌아가는 장면이 많이 나오네요. Quick은 아닌 것 같습니다. Quick은 아닌 것 같고요. Tool에 대한 어떤 강력한 어떤 부분이 아니라면, 예. 예. 오! 오! 지가 인식을 해. 인공지능이 들어가 있는 몇몇 기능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 아, 이왕이면 이렇게 해서 이만큼 인식해주면 안 될까? 그림자까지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자, 엄청 돌아갑니다. 포토샵이 진화하는 것 중에 하나가 select를 도와주는 기능들이 많아요. 머리칼 하나까지 막 살리는 그런 기능도 있는데 모래시계가 엄청 돌아가네요. 자, 녀석의 성능을 우리가 왜 뭐 나름 뭐 쌍쌍으로 선택을 해줬네요. 이 친구, 이 친구 뭐 이렇게 select 돼 있는 상태에서 보여지고 있는 것 같은데 동일한 방법으로 미안한데 quick 친구한테는 미안하지만 컨트롤 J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어떻게 보면 뭐 비슷비슷하지 않아요? 뭐 도냐, 뭐 백도냐, 뭐 이런 느낌처럼 한 칸씩 앞으로 가는, 예, 이게 딱 완벽한 애는 없습니다. 완벽한 애는 없고요.
여러분 뒤에 나중에 뭐 그럴 일은 그런 거 쓸 일은 없겠지만 머리카락 한 올까지 막 그렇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포토샵에는 최고의 기능으로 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누를 때마다 뭐가 이렇게 나타나는 흔적은 이 친구의 어떤 표현 같습니다. 자, 뭐 특별히 됐으면은 object selection은 된 것 같고요. 자, save 해주면서 빠져나가고 요 tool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게 이 녀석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Select를 계속 집요하게 계속 물어보네요. 이 파트는. Save 잠깐 해봤고요. 예, 그래서 뭐 끝난 상태니까 save 빠져나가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네요. 약간 불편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tool이 이제 select 부분이 거의 다 소개가 된 부분인 것 같은데요. Select랑 모양이 거의 비슷한 애들이 몇몇 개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리면서 자, select랑 비슷한 개념들 T 한번 찾아보실래요? T는 글씨를 쓰는 애예요. 글씨를 쓰는 애. 근데 여기 보시면 이거는 뭐 우리나라 뭐 영어권 뭐 보통 이제 수평 글씨죠. 기억나시죠? 클릭하면 뭐죠? 클릭하면 타이틀이야. 아, 자, 클릭 타이틀. 자, 앞에 썼던 어떤 분들이 하얀색 글씨를 썼나 봐요. 자, 일단 뭐 써보긴 했는데, 자, 쓰고 난 다음에는 layer, 지금 밑에 깔려 있는 layer 부분은, layer는 원래 얘만 작업하는 데만 좀 보이면 돼요. 이 자리를 클릭하시면 내가 썼던 글자가 보여집니다. 헤이, 제대로 쓴 건 맞지? 클릭하면 타이틀. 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보여드린 너무 눈에 안 띄죠? 글씨를 더블 클릭, 이걸 썸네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고 있죠? 네. 어디서나 글씨를 더블 클릭하면 커서가 깜빡깜빡 되거나 드래그 된 것처럼 보여서 왜요? 왜? 지금 뭐 내용을 좀 바꾸려고, 예, 뭐 이제 드래그 된 상태로 보여도 되지만, 자, 지금 이렇게 뭐 일부만 드래그를 한 거나 이렇게 뭐 똑같은 개념이고요. 들어간 상태에서 T 도구로 머물러 있어요. 근데 확연하게 잡고자 할 때는 일로 찾아가셔야 되겠고요. 헤이, 저 글자 색깔이 좀 이상해. 자, 바꿔보자. 어떤 컬러를 원하는데, 예, 여기 보셔가지고 뭐 여기 나와 있는 뭐 테두리라던가 키위니까 뭐 이런 느낌 어떨까? 오, 좋은데요?
근데 애들이랑 섞여 있는 공간에 주면 안 될 것 같네요. 오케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물체를 내릴 수도 있죠. 이 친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서로 싸우면 안 돼요. 그리고 글씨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밑에 있는 이미지를 소개한다면, 자, 글씨 크기 조절하는 거 한번 지난번에 보여드린 적이 있죠. 글씨 크기는 제일 여러분 원하는 느낌대로 줄이는 방법은 컨트롤 T가 제일 좋아요. 컨트롤 T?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여기 움직이는 도구 Move Tool 옆에 요걸 눌러도 되는데 이게 늘 보여서, 자, 그리고 그냥 줄이면 저쪽으로 줄어드는데 Alt 키와 Shift 키를 누르면서 해주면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요 정도 어떨까? 이렇게 위치를 여러분 원하는 느낌대로 해주고 엔터 쳐주면, 예, 내가 원하는 크기 기준으로 해서 애들을 좀 맞춰서 처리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 친구 역시 마찬가지인데 늘 선택할 때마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불편해요. 왜냐하면 왜 나 어떻게 할 건데, 예, 하나하나를 선택했을 때 어떤 표시가 뭔가 아직 작업 중인 상태처럼 보여서 이 옵션은 기본이 있지만 체크를 꺼주시고요. 보통은 Free Transform, 우리말로 하자면 네 맘대로 변형 한번 해봐 이런 뜻으로 Transformer, Free Transformer 뭐 이런 뜻으로 컨트롤 T 알아두세요. 포토샵에서 진짜 많이 쓰는 키입니다. 컨트롤 T? 왜? 아, 조금 더 줄여주면 좋겠는데? 엔터. 얘도 컨트롤 T. 위로 가서 그걸 옵션을 체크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일반적인 글씨 클릭하면 타이틀. 자, 다음은 T. 예, 이거는 세로 글씨예요. 이 세로 글씨를 쓸 일은 없지만 일본어, 중국어는 세로 글씨를 쓰는 편입니다. 이렇게 쭉쭉 아래로 내려서. 자, 보통은 치면은, 예, 글쎄요, 건강이라고 쳐보겠습니다. 건강. 예, 세로 글씨예요. 보통은 이런 글씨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뭐 건강이라고 쓸 수도 있지만 세로 글씨는 이런 점은 좀 편하겠네요. 세로 뭐 현수막 같은 느낌.
자, 그래서 세로 글씨는 우리는 자주 사용은 안 합니다만 이런 기능이 있다라는 거. 자, 미안한데 건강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잠깐 써봤던 거였습니다. 자, 세로 글씨는 거기까지. 근데 이 친구들은 뭐지? 이 친구들은 그리자마자 점점점점 보이는 선택으로 바뀌는 애인데, 이게 이 포토샵을 쓰시는 분들도 이게 어떤 용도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이름이 꽤 길대요. Type Mask Tool이라고 하는데 뒤에 나오는 마스크랑 좀 관련이 있는데 이 친구는 select랑 뭔가 연관성이 있어요. 자, 프로파일을 한번 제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저기 가로로 거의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느낌만 알아두세요. 자, 빈자리에다가 제가 클릭해보고 일단 이 친구는 쓰자마자 뒤통수로 얻어맞은 것처럼 눈앞에 빨갛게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어라고 써보겠습니다. 어가 영어로는 DJ구나. 어? 물음표까지 다 한 거야? 빨갛게 보이는 이상한 특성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꼭대기 가서 이 체크박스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건 뭐지? 이거 뭐죠? 점점점점 보이는 거 보니까 이거 select 아닌가요? Select랑 관련이 있는 녀석이에요. 아니, 얼마나 중요하면. 근데 저는 이 친구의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어가 아니라 아로 바꾸면 안 될까? 아? 다시 클릭하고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이 어떠한 흔적도 남지 않아요. 어떠한 흔적도 남지 않은 유령 같은 존재입니다. 지금은 뭐 lorem ipsum이라는 기본적인 글씨가 나오고 있는데 단언컨대 여러분은 지금부터 이 친구를 쓰지 마세요. 아니, 소개를 해주고 쓰지 말라니. <laughs> 자, 지금부터 제가 어두했다, 아두했다 제 맘대로 한번 점점점점 글씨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예, 이 친구는 제가 쓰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왜 쓰지 말라는 거예요? 툴이 있는데 얘도 자존심이 있지. 자, 쓸 일이 없습니다. 자, 좀 이 친구는 잠깐 안 보이게 해볼게요. 우리 작업하는데 방해가 돼서 에이, 잠깐 꺼보고요. 클릭한 다음에 물음표 써보겠습니다. 쓰신 다음에는 이렇게 레이어 부분을 유심히 좀 봐주세요. 예, 그러면 이렇게 누르시면 글쎄, 이게 약간 좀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보다는 얘가 좀 크네요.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거는 자동으로 선택하는 이 옵션 때문에 기본으로 선택하면 애들이 막 이렇게 움직여지기도 하고 얘도 움직일 수 있고 막 얘도 움직일 수 있고 내 맘대로 얘네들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더블 클릭, 네, 더블 클릭하면 왜? 뭐 바꾸게? 바꾸려고 하는데 어는 크고 물음표는 좀 작았으면 좋겠어. 이런 거는 안 되는데 왜 안 돼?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위에 보시면 여기 크기가 보이거든요. 이 크기는 여러분 마음대로 늘리거나 줄일 수도 있지만 이런 방법으로도 해줄 수 있어요. 일부는 작게, 손가락이 저렇게 보일 때 256이니까 몇으로 해야 될까? 이렇게 앞으로 고민하지 마시고 손가락 저렇게 올려서 왼쪽으로 슥 밀면은 작아집니다. 좀 타이밍이 늦게 뜨네요. 그렇지. 이렇게 좀 더 밀어봐. 그렇지. 내가 원하는 느낌이 이거야. 이건 좀 크게. 쑥, 쑥. 그래. 내가 원했던 느낌이야. 이거는 단체가 아니라 일부만 어떤 건 크게. 여러분께 강조합니다 할 때 강조라는 글씨만 이렇게 크게 좀 표현하고 싶을 때는 워드도 이런 기능은 있어요. 네. 드래그 하듯이 글씨 크기를 좀 늘리거나 줄이는 방법은 좀 안 됩니다. 이걸로도 부족한 기능들이 여기 있는 옵션들 중에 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이게 누르면 이거보다 더 많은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혹시 웹을 배우시는 분들은 P 태그라는 게 있는데 이 paragraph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여기에 더 많은 애들을 좀 갖고 있고요. 실제적으로는 많이 안 쓰지만 캐릭터는 글씨와 관련된 뭐 글씨 서체 모양이라던가 뭐 글씨 크기 이런 게 나온다면 더 많아요. 더 많은데 여러분 재미있는 기술 한번 소개해드리죠. 이게 어는 뜨긴 했는데 얘는 가라앉은 것처럼 보이죠. 서체 자체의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 예쁜 서체다 보니까. 이게 글씨 크기, 이거는 줄간격, 우리한테는 상관없어요. 이게 자간격, 이거는 예, 위로 커지는 장체, 이거는 평체, 옆으로 널쩍하게 보이는 그런 워드에도 있는 기능이고요. 요거는 처음 보실 것 같은데, 요게 뭐냐면은요, 얘는 이 기본이 되는 라인 부분을 약간 띄어서 올려달라, 아니면 가라앉게 이럴 때 쓰는 건데, 역시 미는 방식으로 해서 오른쪽을 쭉 밀면 이게 한 타임 좀 느리구나. 버전이 좋아지면서 아주 이 기능을 조금 줄여놨네요. 예, 어때요? 맞춤이 됐죠? 혹시 들쑥날쑥한 그런 걸 원하신다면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됐네. 자, 컨트롤 S. 네, 컨트롤 S는 현재 작업 화면으로 빠져나가는 방법이기도 한데, 예, 바로 이 자리를 눌러주시면 그 상황이 좀 빠져나가게 되겠습니다.
어때? 괜찮아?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이 느낌에서 컨트롤 T 쭉 이렇게, 이렇게 이거 좋겠다. 엔터 쳐봤습니다. 근데 아까 점점점점 글씨는 왜 필요하다는 거야? 아, 제가 여기 제가 임의로 제가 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야, 이렇게 얘들을 한번 지명해서 한번 건드려 보세요. 자, 이 누를 때마다 여러분들의 그 이해를 돕고자 너무 복잡한 화면이다 보니까 탭키 누르고 F7번을 제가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깔끔하게 잘 보여요. 아, 여기 보니까 이 친구는 예전에 떠났던 애인데 얘가 더 쓸모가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얘가 쓸모가 있을까? 오, 좋아, 좋아. 컨트롤 T. 글씨를 너무 클릭했더니 넘어간 것 같습니다. 오, 예, 이게 좀 엉처럼 보이긴 하네요. 이 모양을 영어로는 썸네일, 우리말로는 조그마한 그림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조그마한 그림 위에 올리면 여러분 어떻게 보이시나요? 손가락이 보이지 않아요? 자, 손가락을 여러분 제어를 해주는 컨트롤 키가 왼쪽 밑에 있죠? 요거를 꼭 누르시면서 손을 컨트롤 누르면서 보시고 떼어보기도 하고 컨트롤 누르면서 요 위에 올려보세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로드 selection 이전. 이게 우리말로 하면 이 부분만큼 점점점점 된 것처럼 선택화시키면 안 될까? 이런 표현 방법인데 공식적으로는 로드 selection이라고 포토샵에서 얘기해요. 클릭. 어? 어때요? 점점점점 보이죠? 이걸 로드 selection이라고 합니다. 로드, 왜 이렇게 이상한 말이 많은 거야? 제가 히스토리를 통해서 잠깐 보여드리면, 헤이, 이게 뭐야? 너 로드 selection 했구나. 히스토리라고 하는 어떤 기능인데, 자, 지금도 잘 보세요. 이거는 선택돼 있으니까 컨트롤 D를 눌러보겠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예, 선택해 놓고 컨트롤 클릭. 어때요? 점점점점 보이지 않아요? 야, 넌 됐고 됐어? 잠깐만 써먹다 말았구나. 잠깐 빼봐. 왜? 빼놓고 난 다음에 어느 공간이라던가 아니면 채색을 하기 위해서. 채색이 뭔데요? 여러분 이렇게 범위 지정해 놓고 혹시 라카칠이나 이런 거 해보신 분들 있나요?
도장이라고 흔히 얘기하죠. 이렇게 테이프 발라놓고 여기 밑에는 차 기스난 부분 할 때 테이프 발라놓고 씨 뿌리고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글씨 치 뿌리면 특정한 글자만큼. 네, 브러쉬 한번 찾아볼게요. 이게 뭐냐? 그림판에 뭐 그림 도구 같은 애들인데 이렇게 뭔가를 그린다거나 select랑 관련 있는 그 무슨 작업이든 해줄 수 있어요. 자, 브러쉬가 잠깐 여러분들한테 소개가 좀 되고 있는데 2022년도에 유행이 되는 컬러, 자, 약간 보라빛, 빨간 것과 파란 것 사이에서 예, 제가 알기로는 요거보다는 좀 밝아야 되는데 뭐 여러분 색깔들을 한번 지정을 한번 해보시고요. 요거 지난번 고양이 편 영상에도 한번 나오긴 했었죠. 자, 이거는 뒤에 있는 걸 찍어 놓고 이번에는 네, 아니면 예, 여러분 편하게 어떤 색상이든 골라서 브러쉬는 이런 모양을 띠고 있어요. 똑같은 키입니다. 앞에 있는 컬러, 그렇죠. 좀 붓 좀 크게 하고 어느 담벼락에다 누가 이런 그림을 그리는 거야? 어? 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누르면 앞뒤가 바뀝니다. 앞뒤가 똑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광고 같은 거. 이게 뭐, 니 뭔지 아니? 이 바꿔친다는 뜻이야. 너 X라고 하는 영문키에다 놓으면 탁탁 바뀐다. 어디 한번 구경해봐. 아, 이거 한국어 말고 한영에서 이거 바꿔놓고. 보시나요? 몇몇 개를 좀 알면 아주 재미있는 기능을 표현해 줄 수가 있습니다. X? 네, 이게 X요. X, 네, swap이라고 하는데 지금 컬러를 좀 보면서 제가 칠해 보겠습니다. 아, 뭐 아트 하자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막 이렇게 한번 닦아도 보고 칠해도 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select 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다 해서 컨트롤 D 빼보겠습니다. 네, select 할 목적으로 제가 사용해 본 거예요. 어휴, 안타깝게 같은 데에다가 해버렸네요. 어우, 다행이다. 원래는 이렇게 뭉켜 있으면은 애들 합친 것처럼 보이잖아요. 따로따로 해주는 게 좀 좋겠는데, 자, 로드 selection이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이 바로 여기 있는 밑에 이 둘들은 그런 대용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어두 했으면 좀 여기다 아두 해주면 안 될까? 예, 여기서 예, 오른쪽에 이 불편한 툴들 약간 탭을 눌러서 F7번 7층 갔다 왔다 갔다 막 하고 있네요. 자, 얘를 잠깐 보이게 해보겠고요. 이거는 글자, 이거는 그림. 네, 이건 키위랑 같이 집어넣은 거고요. 자, 이번에는 뭐 여러분 편하게 쓰실 분들은 편하게 한번 제가 여기다 키위라고 한번 키 너무 크다. 너무 크네요. 자, 글씨 움직여 보겠습니다. 조금 크기를 줄여볼까요? 컨트롤 T. 이런 느낌? 아이고, 잘 안 보이는데? 안 보이죠? 컨트롤 클릭. 점점점점. 이 글씨는 빠져줘야 돼요. 그러면 이 상태를 바로 로드 selection. 형체만 있으면 그래. 조그마한 콩알만 하거나 수박만 하거나 그 레이어에 있는 부분을 컨트롤 누르면서 클릭해주면 뭐든지 글씨뿐만 아니라 네, 그런 개념으로 좀 알아두시고요. 제가 요만큼을 컨트롤 J를 눌러서 떠보고 이건 이제 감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어색하죠? 어때요? 제가 써놨던 글자만큼 거기 뭔가 흔적이 나오죠. select는 그리기도 하고 아니면 편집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많이 쓰이고 뒤에 나오게 되는 레이어 마스크 뭐 이런 개념에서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로드 selection이라고 하는 개념까지 뭐 select의 후속이 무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select와 관련된 몇몇 주요 개념들 보여드리면서 일단은 이 파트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